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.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이천십팔 년도 작품 마녀이고요. 어, 감독은 박훈정입니다. 그 박훈정 감독의 다섯 번째 영화인데 요즘 핫한 감독입니다. 이천십 년 혈투로 시작해서 십이 년도 신세계, 십오 년도 대호, 십육 년도 브이아이피까지 그 팔 년 동안 흥행작을 마구 쏟아내었는데 혈투 빼고는 거의 흥행했다고 봐야 합니다. 그 특히나 신세계나 대호에서는 이 감독의 확고한 자리매김을 했지 않나 싶습니다. 그 더욱이 신세계 속편을 기다리는 팬들은 그 목이 빠질 지경입니다. 그 와중에 삼 부작으로 기획된 마녀가 등장한 데에 대해 무수히 많은 이야기는 이 감독의 기대치가 얼마나 높은지 반증인 것 같습니다. 그 허나 개봉 이후 네티즌들의 반응과는 달리 리뷰어들과 평단의 판단은 그 혹평에 가까울 만큼 비판 일색인 영화가 되었습니다. 그 더 나아가 신세계의 후속편까지 걱정하는 글들도 몇몇 보이기까지 합니다. 그 박훈정의 약발이 떨어지는 시점으로 이 마녀를 잡은 것일 수도 있겠지요. 어, 이런 전제를 깔고 이제부터 저의 이 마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저도 보통의 인식을 가지고 있는 관객으로서 다른 관객들과 그 보편타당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대동소이하게 받아들이는 편입니다. 그 하더라도 마녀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는데 이런 보여주기식 액션을 가진 장르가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전무하다시피 할 정도로 작품이 없습니다. 그런 선상에서 이런 액션물을 시도를 한 것에 대한 그 박훈정 감독의 선구자적 입장에 먼저 박수를 쳐드리고 싶은 심정입니다. 그 후반부의 액션 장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좀처럼 시도하지 않는 연출이고 그 나름의 훌륭한 장면들이었다고 보아집니다. 아, 물론 손발 오그라드는 액션의 장면도 있기는 하나 언제까지나 이 영화는 오락영화입니다. 그 오마주가 되는 몇몇 장면들도 연출되나 그것 또한 오락적으로 보면 재미있을 수 있는 부분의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그 혹평을 받을지언정 해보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그 대부분 스토리의 빈약성을 거론하는데 맞습니다. 이 이야기의 개연성은 다분히 떨어짐과 동시에 그 너무나도 식상한 소재입니다. 그 언뜻 봐도 몇 편의 영화가 줄줄이 연상이 됩니다. 그 더불어 이 영화의 눈요기식 엑기스가 후반부에 몰려 있으므로 그때까지 가기까지가 한 시간 이상을 기다려야 하는 인내심까지 요구하는 영화입니다. 그러나 저는 이 영화를 굳이 칭찬하고 싶은데 그 헐리우드식의 대자본이 들어간 그 화려한 볼거리의 그들만의 리그에 그 도전장을 우리도 우리 감독으로 시작한 것에 보다 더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그 언제까지 조폭과 형사만 나오는 또는 아이와 동물만 나오는 신파적 흥행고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시도는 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.
그리고 나름의 성과도 삼백만이라는 관객이 보아준 바 그 오락성으로서는 가능성을 보여준 영화라고 생각해 봅니다. 잘못하면 응원을 해야 할 것이지 사기를 죽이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. 그 마녀를 두고 감독을 마녀 사냥하는 듯한 평론의 리뷰가 대부분이 마녀를 두고 어, 영화 이야기보다 마녀를 변호하기 바쁜 오늘의 영화 이야기가 되고 말았습니다. 어, 손익분기점을 백만이나 넘어선 걸로 봐서 그 후속작이 나올 수도 있을 텐데 그 보다 나은 시리즈로 재탄생해 보길 기대해 봅니다. 끝으로 그 마블과 온갖 히어로물들로 대표되는 또는 반지와 해리포터로 대표되는 그 많은 시리즈물들의 그 눈요깃거리에 전 세계 영화는 헐리우드로 대표되지, 대표된 지 오래지만 그 바늘 하나 들어가기 힘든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어 보는 그 무대뽀 감독들이 그 줄줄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런 점에서 저는 마녀를 마냥 응원합니다. 이상 마녀였습니다.